요한복음 6장 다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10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신댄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여가 5,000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저에게 원대로 주시다. 저희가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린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 임금을 삼으시려는 줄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들어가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저에게 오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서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가라사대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신댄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저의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섰는 무리가 배 한 척밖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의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무리가 거기서 예수도 없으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를 타고서 예수를 찾으려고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남비여, 어느 때에 여기 오셨나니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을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저희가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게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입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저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 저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한 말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에서 내린 떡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내린 참떡을 너에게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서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48절에서 49절을 보겠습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죽었거니와. 그러니까 너희 조상들은 아까 여기서 뭐라고 그 사람들이 말했느냐면은 이쪽 31절에서 말하기를 기록된 바 하늘에서 저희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그러니까 40년 동안 만나를 내려줘서 먹었습니다. 지금 그런 거죠. 그러면 49절에 가서 보니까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하시니라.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읽어본 본문의 말씀을 잘 살펴보면은 그 당시에 예수님이나 침례 요한이나 그냥 노방 전도로서 예루살렘 근처나 그 너른 시가지에서는 전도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요한도 잡혀가 죽었고 예수님도 물론 그들이 잡으려고 하니까, 그래서 저 어디로 갔냐면은 디베랴 바다 건너편 광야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이 거기 따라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말대로 5,000명 사람이 따라왔다. 그래서 보리떡 5덩어리로 가지고서는 5,000명 사람들을 쭉 앉게 해서 50명씩 100명씩 이게 무더기로 이렇게 모두 쭉 돌아가면 앉혀놓고 보리떡 5덩어리 축사해서 5,000명 사람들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때만 해도 참 어디 객지에 나가든지 음식점이 있어서 음식을 사 먹고 하는 때도 아니고 집에서 싸가지고 오거나 어떤 별다른 수가 없으면 굶어야만 되는 그때인데, 배는 고파서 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허덕이고 있는 그 찰나에 그 보리떡 5덩어리를 축사하고 떡을 떼어서 그들을 5,000명 사람을 먹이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참 맛있게 먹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얼마나 마음이 흡족했느냐면 여기 6장 15절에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서 임금으로 삼았란 줄 알았다. 그러니까 아, 이분은 우리 임금을 삼아도 충분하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 농사 안 지어도 되니까. 그죠? 그분이 축사해서 보리떡 5개 가지고 5,000명 사람이 먹는데 뭐 매일 그렇게만 하면 농사 질 것도 없고 우리 이렇게 해서 그 이적을 보고 믿겠다 하고, 그래서 그 큰 이적을 보고선 그 이튿날 또 그 떡을 먹으려고 거기 디베랴 바다 건너편 광야에 다 몰려왔어요. 그러면 제자들은 예수님은 벌써 가버나움으로 오신 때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광야에 가보니까 없어서 또 배를 타고선 어디 왔냐면 가버나움으로 와서 예수를 만나서 지금 서로 대화를 하는 그 가운데서, 그래 선생님 언제 여기 오셨습니까? 하고 물었는데 예수님이 참 대답이 이상스럽게 하셨습니다. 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어저께 떡 그 5,000명 사람이 먹은 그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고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그러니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이 양식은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이 이시신 자니라. 인자가 너에게 준다. 그러면 저희들이 또 뭐라고 하냐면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그 예수께서 나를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자, 그러면 여기 30절에 뭐라 하냐면 저희가 묻되, 그러면 우리로 하여금 당신을 보고, 예? 당신을 보고 믿게 행하시는 표적이 뭡니까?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줘서 40년을 먹여 살렸어. 그 200만 명이나 거대한 인구들을 전부 40년을 먹여 살렸는데 당신도 좀 그렇게 한번 해보소. 그러면 우리가 얼마든지 믿겠습니다. 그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너희 조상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 다 죽었다고. 다 죽었어. 응? 그러니 내가 주는 이 떡은 너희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이 먹고 죽은 것과 같지 아니해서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한다. 사실은 생명의 떡을 우리에게 주러 오셨지요. 거기서 뭐 보리떡 5덩어리로 5,000명, 뭐 6,000명 먹었다고 해서 그것이 신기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1900년 역사를 본다면 예수님께서 비록 나사로도 죽은 자 살렸죠. 또 누구도 살렸습니까? 어떤 딸아도 살리고 이렇게 살렸습니다. 또 병자들 많이 고쳤습니다. 사도들도 많이 고쳤습니다. 그 병자 고친 그 사람들 지금 있어요, 없어요? 예. 그럼 나사로 지금 있습니까? 예수님 살리신, 예? 그 죽은 사람 그 나사로 살렸죠. 그 사람 지금 있습니까? 없어요. 그때 이적으로 고쳤던 그 병자도 고치고 죽은 사람도 살리고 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뭘 하느냐면은, 요새도 아직도 이적을 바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적을요. 그 이적을 바라서 병이 낫다 해서, 혹은 죽은 사람 한두 사람 살아났다 해서 그것이 영생이냐면 그것이 영생이 될 수 없지요. 만약에 여기서 죽은 사람이 하나 살아났다. 그래서 그 사람이 영생이 된다 할 것 같으면 1900년 전 예수님 나사로 살렸으니까 나사로가 지금 살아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사람도 다 죽었어요. 예. 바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은 예수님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면 너희 속에 생명이 있느니라. 예? 광야에서 만나 먹은 사람도 죽었고 나사로도 죽었고 병자들 고친 사람 다 죽었는데, 이제 가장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뭐냐? 병 나는 거 중요한 것도 아니고 죽은 사람 살아나는 것도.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당신의 살과 피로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생명을 우리에게 준 것입니다. 예, 그것을 먹는 자는 여기서 6장 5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고, 예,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라다. 우리가 한때 병 낫고 살았다가 또 죽는 그것이 큰 이적이 아니라 바로 생명의 떡을 먹고 영생을 얻는 것, 또 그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시는 사람은 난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신 이 큰 이적 이상 더 큰 이적이 없습니다. 이적이라는 것은 3500년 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통솔해서 올 적에 큰 이적이 많이 있었지요. 왜 그때는 이적이 있어야 되느냐? 그때는 성경이 없습니다. 그때는 성경이 없었고 바로 하나님이 직접적인 아브라함에게도 나타나셨고, 이렇게 해서 능력이 같이 하나님이 같이 하심으로써 이렇게 유전으로 내려오다가 모세 때에 와서 비로소 성문화로 됐습니다. 성경이라는 게 비로소 생겼다 이 말이에요. 모세 오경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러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낼 때에 성경이 없었으니까 뭘로 가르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르치려는 게 이적으로 할 수밖에 없었죠. 예? 그 유월절 재앙 내릴 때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해서 냈고, 애굽의 모든 장자들은 멸망으로 줬던 그것이 바로 직접적인 하나님의 이적으로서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솔해 나왔고, 광야에 나와서 비로소 모세 오경이라는 게 생겼고, 그 후에 이제 각 시대마다 선지자들이 나서서 성경을 만드는 것이 구약 성경이었었고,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 신약 성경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큰 이적은 바로 뭐냐? 병 낫는 것이 이적이 아닙니다. 죽은 사람 한때 살아났다고 해서 큰 이적이 아닙니다. 이적은 우리가 영원히 죽지 않고 사는 것. 이 큰 이적 이상 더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사람들 가버나움에 찾아온 사람들이 말이지, 우리 조상은 광야에서 만나를 40년 동안 먹여 살렸는데 당신도 좀 그렇게 해가지고 만나를 내려줘서 매일 떡을 줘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먹으면은 당신 우리가 믿고 할 거 아니냐. 예수님 뭐라고 해서? 너희 조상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살았어요? 죽었거니와. 그거 먹었다고 사는 게 아니다. 이적 본 사람들이 산 것이 아니다. 여기에 보면 가브라 그 디베랴 바다 건너편의 광야에서 5,000명 사람 떡 먹은 사람이 다 죽었어요. 다 죽었단 말이 어디 있습니까? 거기 66절을 한번 보세요. 이러므로 제자 중에 많이 물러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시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시오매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을 믿고 알아섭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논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다. 다 물러가고 12 제자만 남았어요. 그러게 너희는 왜 안 가느냐? 베드로 뭐라고요? 왜 안 간다고요? 예, 영생. 한때 떡 먹고 배부른 그거 가지고 우리 썩을 양식을 위해서 하는 그것이 아니고 영생의 말씀에 계시오매 우리가 네게로 가리까. 지금 이적 찾아다니면 다 죽어요. 이적 찾아다니면 영생을 찾아야 됩니다. 한두 사람이 이적을 행해서 병을 고쳐서 낫다. 이렇게 해서 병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 아마요 대한민국 아내가 막 야단 날 건데요. 예? 저 외국에서도 야단 날 건데요. 그렇지만 그 한두 사람 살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영원히 사느냐면 영원히 사는 게 아니에요. 바로 14만 4천 성도가 다 죽지 않고 변형을 입어서 하늘나라에 간다는 그 이적이야말로 무엇이다 비교할 것입니까? 예. 우리에게는 큰 이적이 있어요. 무엇입니까? 죽지 않은 약이 있단 말이다. 죽지 않은 약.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생명의 언약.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면 너희 속에 생명이 있느니라. 그 이상 큰 이적이 없습니다. 다 물러가더라도 베드로와 같이 뭐라고요? 영생의 말씀이 계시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우리는 이 생명의 언약을 깊이 깨닫고 간직하고 어떤 무엇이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우리는 흔들리는 사람이 되지 않아야 되는데, 바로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천영호 이 양반 말하는 것이 유월절, 그 유월절 성경에 있는 게 뭐 그거 뭐, 어? <laughs> 아니 성경에 있는 거, 그럼 누군 몰라? 예? <laughs> 참, 하여간 우스운 말들. 그 성경에 있는 거 그거 뭐 누군 몰라서. <laughs> 그 전에 콜롬비아가 미국 대륙을 발견했는데, 그래서 그 콜럼버스, 예? 콜럼버스 미국 대륙 발견했죠. 그래서 그걸 참 발견한 후에 이제 큰 많은 군중 앞에서 큰 환영대회를 열었어요. 그래가지고서는 아주 대치사를 하고 있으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가만히 보니까 참 그거 아무것도 아닌 거거든. 그거 가지고 이 지구 안에 있는 거 그거 모를까 봐 어디. 지구 안에 있는 그거 뭐 아무나가 찾으면 되는 게 뭐 그거 찾다고 크게 무슨 환영까지 할 거 뭐 있냐고.
그래서 테이블 위에 이 유리 가라스를 깔은 그 거시기가 있는데 그 사람 보고 계란 하나 갖다 놓고 이거 세워보라고 했어요. 유리병. 아니 세울 수가 있나? 갖다 세우면 뭐로 세우면 떨을 굴고 떨을 굴고 한대. 아, 그것도 하나 못 세우는 것이 무슨 소리 하냐고. 그래서 계란 갖다 탁 깨가지고 이렇게 세우니까 뭐가 구녕이 나니까 그거 쓸 수밖에 더 있나. 그렇게 누가 못해? 바로 그거라고. 다 있는 거 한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찾아내는 사람. 1900년 동안 내려오면서 지금 유월절이 폐지된 후에 약 1600년 동안 유월절이 끊어졌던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는 적어도 10억이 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 사람들이 하나를 찾지 못했느냐? 왜 이 유월절을 찾지 못했느냐? 그것이 성경에 있다고 되는 게 아니죠. 그런 어리석은 하는 사람들, 예. 그것이 뭐만도 못하냐면 짐승만도 못한 거예요. 짐승만도. 예. 자기를 살려주는 그 생명의 진리가 물론 성경에서 나왔지만 어떻게 돼서 나에게 이것이 알려졌느냐. 그래도 그건 버리지 못하는 모양이에요. 유월절은. 그래도 해마다 지킨다고. 제7일 예수 재림교회에서 시기파들이 나왔습니다. 시기파들이 나와가지고 지금 여기저기서 유월절 지켜요. 이 대한민국에서 유월절 지킨 사람 막, 예, 여기, 예? 저 진도에도 가도 뭐 오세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유월절 이제 우리 라오디게아 책을 가지고선 공부해가지고 지도 무슨 한 선자라 해가지고선 지금 이제 한 단체를 모아가지고 지금 있어요. 또 그 전에 여기 그러니까 충청북도 지방 제천 지방에 있었던 장원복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건 안실교에 오래 유력한 분한테 이 사람도 만날 쫓아다니면서 그래도 우리 라오디게아 책을 가지고선 공부를 해가지고 그건 옳다 이거죠. 그래서 다니면서 그건 지켜요. 지키면서 그 라오디게아 교회별 그분은 그 책을 가지고 했는데 그 유월절 맞아요? 유월절 안 지켜야 된다. 그 유월절 어디서 배웠어요? 아, 난 예언의 신에서 배웠다고. 예언의 신에서. 아, 이런 험양망. 예? 예언의 신이 어디 유월절 지키라는 말이 있어요? 유월절 반대했지 유월절 지키라는 말이 있어요?
하여간 어떻게 됐든지 간에 우리 진리를 배신하려고 말이죠. 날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그것은 마치 짐승만도 못하고, 예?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 그것을 옳다고 깨달았고 그것을 할 것 같으면은 자기를 가르쳐 준 사람에 대해서 어디까지인지 치사는 못할 망정 반대하고 조롱하고 비평하고 이렇게 해야 되느냐 하면 그건 짐승만도 못한 사람들이죠. 예. 여기 애미 잡아먹는 그 뭐 짐승 있죠? 살모사. <laughs> 살모사가라는 것은 왜냐면 애미 모자 애미를 죽인다고 해서 살모사입니다. 이놈은 벌써 저희 애미 모태에서부터 나오면서 애미를 물어 죽인다 이 말이에요. 예? 자기 낳아준 애미를 물어 죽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살모사가 새끼를 낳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땅에서 새끼를 낳으면은 벌써 태에서 나와가지고 나오자마자 돌아서서 문다 이 말이에요. 그럼 애미 죽어요. 그래서 그 살모사의 애미가 새끼를 낳을 때는 나무 꼭대기에서 모가지 탁 나무에다 걸치고 그 밑에서 새끼를 낳는데 다른 뱀은 알을 낳는데 이놈은 새끼를 낳아요. 새끼를 낳는데 해가 이놈의 새끼 나오다가 자기를 물사라 흔든다 이 말. 흔들 흔들 매달려. <laughs> 흔들면은 그만 툭 떨어지고 툭 떨어지고 이렇게 해서 그 새끼를 낳는다고. 그게 살모사 새끼가 애미를 물어 죽인다고 해서 살모사라고 하는 게인데요. 자기 선생을 죽이는 거, 애미를 물어 죽이는 거, 그것을 보고 살모사, 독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어디까지인지 내가 받았으면 감사하게 생각하고 나를 구원해 주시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요새도 가만히 보면 뭐 보통 뭐 어디 강아지, 이웃집 강아지 부르듯 그 안상홍이 뭐 어쩌면 이런 못된 것들이 세상에. <laughs> 여러분은 그렇게 하셔는 안 될 겁니다. 어디까지 우리의 주신 이 생명의 진리의 말씀 항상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것을 끝에서.